살다 보면 한 번쯤 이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우리 엄마 아빠가 치매에 걸리면 어떡하지? 오늘이 몇 월 며칠 무슨 요일인지 기억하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도 잊어버려서 길거리를 배회하고 결국에 내가 누군지도 알아보지 못한다면 어떡하지? 상상만으로도 진짜 가슴이 찢어지고 눈물이 나올 것 같은데요. 주변을 둘러보면 집안에 꼭 한두 명씩은 치매 환자가 있는 요즘. 대체 치매는 왜 생기는 걸까요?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을까요? 오늘의 교양만두는 세상에서 가장 슬픈 병 치매입니다. 조선시대 총 27명의 임금 중 가장 장수했던 왕 영조. 얼마나 건강했으면 그 옛날에 52년 동안 일하면서 83세까지 살았을까 싶은데, 사실 그는 유병장수의 대명사로 어렸을 때부터 재위기간 내내 약을 달고 사는 골골맨이었다고 하죠. 우리가 잘 아는 어진 속 영조는 51살로 아직까진 정정할 때인데요. 더 나이든 67세부터는 기억력이 떨어져서 어제 했던 말을 잊어버리기도 했고, 승하하기 1, 2년 전 말년에는 부축이 없으면 앉거나 서질 못했다고 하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헛소리로 하교를 내렸다가 일이 터지고 난 후에야 다시 수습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오죽하면 직접 손자한테 당부를 했다고 하죠.
앞으로는 나의 잠꼬대 같은 말이 선포되지 않도록 네가 잘 막아라.
영조 본인은 이게 다 소화기 장애 때문에 생긴 병증이라고 박박 우겼지만 나이도 나이인지라 치매 증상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였죠. 다만 이때는 치매가 뇌와 관련한 병이라는 걸 인식하지 못했고 치매라는 병명 자체도 없었던 시절이었기에 늙어서 노망이 났다 혹은 망령이 들었다 정도로 표현했는데요. 19세기 후반 20세기 초반 서양에서 인간의 뇌 기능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면서 dementia라는 병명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뜻은 정신을 상실한 상태. 그리고 일본이 서양의 학문을 받아들이던 19세기 후반 개화기에 dementia를 한자로 바꿔서 치매라는 용어를 만들어냅니다. 그걸 그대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거죠. 치매라는 단어가 주는 부정적인 어감 때문에 일본에서는 인지증, 대만은 실지증, 그리고 홍콩과 중국은 뇌퇴화증으로 용어를 교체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용어 교체를 시도하려고 하는 중이고요. 일반적으로 치매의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기억을 점점 잃어버리는 슬픈 병. 그런데 사실 치매는 특정한 병의 이름이 아니라 증상의 이름입니다. 기억력뿐만 아니라 두 가지 이상의 서로 다른 인지 영역에 장애가 있고, 장애 때문에 삶을 관리하는 능력이 심각하게 떨어질 때 치매가 있다라고 판단하게 되죠.
지하철 목적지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승강장 사이에 엄청 넓고 깊은 골짜기가 있었어요. 빠질까봐 무서워서 못 내리고 종착역까지 가버렸어요.
평범한 틈인데도 거리감과 깊이를 가늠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눈으로 들어온 2차원의 정보를 3차원의 정보로 변환하지 못하는 건데요. 인지 능력이 떨어지면 물건이나 글자를 봐도 뭘 의미하는지 매칭이 되지 않고 사람의 얼굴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기도 하는데요. 전문가에 따르면 우리가 사람의 얼굴을 구별할 때 눈, 코, 입, 각각의 세부 형태보다는 각 이목구비의 위치관계를 통해서 생김새의 차이를 인식한다고 하는데요. 치매 환자들은 개별 이목구비를 통합해서 하나의 얼굴로 파악하는 걸 어려워하는 거죠.
요즘 가족들이 제가 만든 된장찌개가 너무 짜대요. 분명 간을 다 봤는데 말이죠.
치매에 걸리면 감각기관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평범한 물이 끈적거리게 느껴져 씻기를 거부할 수도 있고 후각을 상실해서 상한 음식을 먹고 배탈이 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치매 환자가 제때 화장실을 가지 못했다면 그 이유는 너무나 다양합니다. 배변을 하기 직전까지 요의를 느낄 수 없어서일 수도, 화장실이란 글자나 기호를 읽지 못해서일 수도, 문고리를 여는 방법을 몰라서일 수도, 하얀색 변기와 바닥을 구별하지 못해서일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가르쳐줘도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보관되지 못하고 증상은 계속해서 악화되게 됩니다. 정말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지독한 병인데요. 이쯤 되면 근본적으로 궁금해집니다. 첫 번째, 치매는 대체 왜 걸리는 건가요? 치매의 종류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알츠하이머의 경우 뇌 곳곳에 비정상적인 단백질이 쌓여 뇌세포가 손상되면서 발병하는데요. 문제는 이 단백질들이 왜 쌓이는지 정확한 이유를 알 수 없다는 거죠. 뇌의 어떤 부위가 손상되는지에 따라 증상도 다른데요. 충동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전두엽이 손상되면 기본적인 사회 예의범절, 상식 등이 없어지고 성격이 폭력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두 번째, 치매는 유전이 되나요? 대부분의 치매는 유전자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다만 알츠하이머 중 약 5%를 차지하는 가족성 알츠하이머는 유전 영향이 큽니다. 일반적인 치매는 65세를 기준으로 발병이 시작되는데 가족성 알츠하이머는 40, 50대의 초로기 치매에 걸리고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른 특징이 있죠. 세 번째, 여자가 치매에 더 많이 걸리나요? 치매 환자의 비중은 3명 중 2명이 여성입니다. 여성은 폐경기 전후로 호르몬 변화를 크게 겪는데요. 신경을 보호하는 에스트로겐 수치가 낮아지면서 기억에 문제가 일어난다고 추측합니다. 게다가 여성이 평균적으로 남성보다 더 오래 사는 만큼 절대적인 환자의 수가 더 많죠. 네 번째, 치매는 치료가 가능할까요? 현재 가장 유명하고 획기적인 알츠하이머 치료제는 레켐비와 도나네맙입니다. 뇌에 쌓인 병을 유발하는 단백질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작용하는 약들인데요. 치매 초기에 투약하면 인지력 저하를 늦추는 효과가 있어서 세계적으로 크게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아직 임상실험 단계로 치료비도 비싸고 부작용도 있어서 제대로 상용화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일이죠. 사실 우리 모두가 가장 바라는 건 제발 우리 가족만은 치매에 걸리지 않길 일 것입니다. 하지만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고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치매와 사투를 벌이고 있죠. 이 병이 존재하는 한 어떻게 하면 치매와 함께 조금이라도 덜 불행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국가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정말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교양 만두였습니다.